<laughs> 가쁜 그리스 산토리니. 예쁘다. 날씨 진짜 최고다. 오, 너무 예쁜데? 다 보여. 바람, 바람. 그니까. 아, 들고 선글라스까지 급하게 샀습니다. <laughs> 딱 맛있어.
우리 언니가 제일 부러워해.
그리스 국기까지 있어. <laughs> 바다다. 바다다. 어?
갈 때 우리끼리 비행기 탔을 때 제가 향수 뿌리지만 거의 막
엄청 흔들려. 우와. 야, 그니까 너무 좋은데? 우와. <laughs> 엄청 흔들려. 와, 바람 장난 아니야, 근데.
아저씨 불이 나?
그러니까 바람 장난 아니야. <laughs> 다 젖은 우리. 물에 빠진 지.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짠. <laughs> 와. 오늘은 이틀 차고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거의 태풍같이. 일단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바람도 바람인데 날씨도 좀 흐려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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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이걸 어떻게 다 같이 찍어야 예쁠까?
<laughs> 와, 토마호크 오.
못 찍을 것 같은데?
왜?
디저트까지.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laughs> 우리 너무 야무지게 먹는데 디저트를?
아, 맛있겠다.
딸기도 줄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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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와, 태풍 아니야? 와. 오. 바람 많이 부는데 너무 예뻐. 와. 아, 바람 때문에 머리 다 풀렸어.
머리 풀린 이성.
가시죠.
바람의 결과물. <laughs> 아, 산발인데 완전? 오, 근데 바람이 와. 다 보여.
It is called Santorini, just like the island. And this is made 100% of Assyrtiko grape in
난 사실 와인 맛을 잘 모르겠어.
짠.
짠.
근데 맛있는 건 알겠어.
<laughs>
됐어?
오, 길. 아, 보여. 길들. 안녕. 안녕. 귀여워. 우와. 동키. 야.
여긴 어디?
산토리니. 이아마을. <laughs> 아, 진짜.
제주도.
자, 오. 오. 나 그리스 코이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랑, 아, 프라페 커피. 먹어도 될까? 안녕. 안녕. <laughs> 너무 맛있게 먹는다. 아이스 밥 먹는데 방해 안 할게. <laughs> 포즈 잡나? <laughs> 귀엽네. 해맑다기보단 사악한데? 아니, 너무. 귀여워. 안녕. 오, 너무 예쁜데, 여기?
우와.
와, 너무 예뻐. 와.
야, 여기 존나 예쁜데? 미쳤다.
레모네이드. 날은 흐리지만.
예뻐?
그니까. 맛있냐?
되게 깔.
냥. 알겠어, 갈게. <laughs>
박수.
산토리니에서의 마지막 식사.
찍자마자 먹을 거야.
알겠어. 잘 먹겠습니다. 이제 아테네로 갑니다. <laughs> 아테네입니다. 오, 눈부셔 갑자기. 이쁘다. 와, 눈부셔.
아크로폴리스 뒷모습. <laughs> 벌써 이렇게 놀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빨개요. <laughs> 왜 이렇게 빨간데?
와, 이거 진짜 화질 뭐야, 화질 뭐야?
왜 이러는 건데? 넘겨줘, 넘겨줘.
<laughs> 응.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그냥 먹어도 돼?
응.
똥내나.
<laughs>
그렇지 않아?
엄청 예뻐. 진짜 멋있어.
판테논 아니야? 와, 개쩐다.
저기? 아, 저거?
판테논처럼 생겼어.
근데 여기서 보니까 되게 조금. <laughs>
안 보는 거 아니야.
맥도노.
하나, 둘, 셋.
귀여워. 진짜 고양이의 나라다. 맛있어? 응.
아, thank you. 이게 너무 동남아 view 아니야? 아, 미안.
<laughs> 그치?
아, 나 영상 할 줄
아니야, 아니야. 사람 진짜 많다, 근데. 플리마켓 와서 완전 저렴하게 득템한 기념품.
맛있겠다.
마지막 날 오늘 집에 갑니다. 베이컨이 엄청 바삭해 보이는데?
3분짜리가 너무 많아.
응.
그냥 3분짜리 볼까?
커피.
이거?
<laughs> 귀엽네, 이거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 오. 여기 성화도 있어. 오.
예쁘다. 아, 가자.
리가 없지.
지하던전 같아. 그치?
근데 여기는 버섯이 좀 많이 들어갔다.
그리스에서의 마지막 식사는 이탈리안.
내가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안녕.